자, 여러분은 지금까지 저와 함께 도시개론의 일반적인 내용과 도시의 역사, 그리고 세계도시 패러다임에 대해서 한번 봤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도시를 개발하기 위해서 개발, 도시개발 파트로 들어왔을 텐데요. 그 과거에 배웠던 내용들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처한 입장과 우리가 나가야 되는 도시개발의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인 이제 도시화의 진행 과정이라든가 도시화율 같은 거 따져볼 것이고요. 그 도시개발의 패러다임들 한번 살펴보고 주민들의 참여 과정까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 들어오면서 도시화가 급속도로 발전을 하죠. 급속도로 도시화가 진행되고 그런 도시화율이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는 순간부터 이제 약간의 둔화 과정이 오죠. 그 도시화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죠. 급속도로 올라갔다 일정 부분 천천히 가게 되는. 그래서 장래에서는 일정 수준으로 수렴된다. 어느 정도 도시화가 된다면 그것이 평상유지가 되는 거죠. 자, 제사 차 종합국토개발에서는 이천이십 년대 도시화율을 구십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토를 봤을 때 전 국토가 이제 도시로 접어들게 되는 거죠. 또한 이제 도시는 이제 계층의 다양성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특별시의 이십일 퍼센트, 광역시 여섯 개 광역시에 이십육 퍼센트, 일반시에 삼십칠 퍼센트가 살면서 전반적인 인구 구조가 뭐 수도권 집중됐다고는 하지만 또 전체적인 분포도는 나와, 나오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도시의 지속적인 성장, 소수의 거대 도시의 출현이 아닌 다수의 대도시가 출현될 것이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의 연담화되고 광역화되는 그런 도시가 아니라 광주, 대구, 부산, 서울 등의 거점, 핵도시들이 대도시화로 변모되겠다. 그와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시의 질적 구조의 변화, 도시의 규모가 커지고 도시 지역의 지방자치 능력이 확대됨에 따라서, 즉 지자체의 역량이 확대됨에 따라서 도시의 양적, 질적 변화가 예상됩니다. 민선자치에 따라서 그 도시를 보다 쾌적하고 좋게 만들기 위한 노력이 있겠죠. 도시화는 구십이 퍼센트에서 수렴하며 안정화되지만 도시 상호 간의 위상은 일정치 않고 변화할 것이다. 도시 간의 위상, 어느 도시가 좋고 어느 도시가 나쁘다. 이것이 정해지는 도시 순위가 매겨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 도시 종주와 순위 규모 같은 걸 생각해 보신다면 서울로, 서울이 도시 순위 규모가 높고 제이의 도시가 부산이잖아요. 하지만 부-, 그 밑에 도시들, 광주, 대구, 뭐 대전 같은 도시들 언제든 변화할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 혁신도시 같은 우리 국가균형발전 특별법에 의해 만들어진 혁신도시 등이 새로운 거점으로 성장하면서 도시 간의 위상, 레벨 차이는 크게 적용하지 않을 것이다. 특히 이제 지자체의 지, 지방자치제의 실시로 인해 도시별 특성이 두드러지고 성장 속도는 상이할 것이다. 자, 도시별 특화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고 그에 따라 성장 속도는 다르겠죠. 어떻게 보면 성장 위주냐 분배 위주냐에 따라서 우리 미르달이 얘기했던 뭐 성장 이론, 불균형 성장 이론 이런 것들이 지방자치에 적용되는 거죠. 과거 국가 지향적이었다면. 자, 다음은 도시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도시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 그 여러분과 함께 봤던 기본적인 개론과 패러다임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나라, 우리가 지금 현재 처한 상황을 이해하고 이것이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죠. 자, 도시의 성격의 변화. 자, 첫 번째 다원성이다. 자, 다원성, 다양하다는 거겠죠. 그래서 과거 도시들은 유사성을 특색으로 한다면 앞으로의 도시, 도시들은 차별성을 특색으로 한다. 이런 개념 어떤 거예요? 포스트 포디즘과 포디즘, 포스트 모더니즘과 모더니즘, 근대 도시와 현대 도시 이런 차이였죠. 획일성 중심이었다면 뭔가 유연성을 바탕으로 해야 된다. 도시의 모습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도시별로 자연적이고 인문적인 여건과 독자적인 잠재력을 살려 개성 있는 모습을 띈다. 도시 브랜드와 가치, 도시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개별 도시들은 경쟁구도를 갖겠다는 거죠. 또한 경제, 산업, 교육, 문화, 도시구조의 시설, 행정체계 등에서 도시 간의 차별성이 나타날 것이며 자기들만의 특별적, 특별한 무언가가 있을 것이며 이러한 차별성과 개성은 지역, 지역 간의 경쟁을 심화되고 두드러질 것이다. 앞으로 지역 간의, 도시 간의 이런 싸움이 있다는 거. 자, 개방화와 자치성. 자, 과거는 폐쇄적이었다면 이제는 개방화죠. 우리 뭐 마가리드 헌장이었죠. 마가리드 헌장 같은 거 살펴보면 이제 정보화, 세계화가 도래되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그것 또한 이제 지방자치도 마찬가지겠죠. 현대도시개발도. 그래서 천구백구십오 년 실시된 민선자치제가 정착되고 모든 지자체가 능력을 제고한다. 이제 구십, 거의 이제 한 십 년 가까이 지났죠. 십 년 정도 지난, 거의 십오 년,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지난 거죠. 민선자치가 시작된 지. 그래서 이런 민선자치에 따라서 지자체, 지방자치제의 제도에 따라서 개별적인 능력을 향상시키게 되는 자기만의 특색 있는 고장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것이 도시개발의 패러다임이다. 자, 쾌적성의 추구. 도시 기반시설과 생활 편익시설의 구축과 확장에 큰 힘을 기울여왔지만 앞으로 도시들은 이러한 이와 더불어 도시의 환경을 중시하고 시민의 건강을 위한 쾌적성을 제공하는 데 힘쓸 것이다. 과거에는 아무래도 시설만 투자했지만 그 이후에는 환경을 생각한다는 거. 이런 개념 어떤 거예요? 우리 기반시설과 편의시설, 기본적인 실질적인 시설에 대해서 투자했던 거, 뭐 천구백구십 년, 천구백삼십 년대, 어, 아테네 헌장, 기능 위주의 내용, 기능 위주의 도시개발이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뭔가 물질적인 투자를 했지만, 뭐 이에스에스디, 마추픽추나 마가리드가 등장하면서 환경에 대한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대두되면서 점차 도시개발은 뭔가 물리적인 공간보다는 쾌적성에 대해서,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한다는 거죠. 자, 환경 친화적인 정책과 도시개발의 역점을 두어 자연의 모습과 속성을 최대한 확보해야 된다. 기존에 있는 거 보호해야죠. 이런 내용 어디서 배웠어요? 뉴 어버니즘에서 근린지구 보존 프로그램, 기존에 가지고 있는 토지 이용, 부정적 토지 이용은 최소화하고 긍정적 토지, 토지 이용은 최소화하며 최소한의 개발을 해야 된다. 이와 같은 개념들, 압축도시에서도 나왔었고 뉴 어버니즘에서 나왔죠. 그런 개념들을 토대로 우리도 도시개발을 나갈 것이다. 식수의 양과 질, 쓰레기 처리, 오염물질 방지, 나무와 풀, 공원과 산책, 하, 산과 하천 등이 중요하다. 뭔가 자연적인 요소들, 우리가 앞으로 도시개발을 하면서 지속 가능하게 살 수 있는 어떤 이런 요소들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이와 같은 개념들 생각해 보시고요. 다음으로 도시 형태의 변화예요. 첫 번째, 인구 규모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거대 도시로의 성장이 한계가 있으며 서울시의 인구 증가도 한계에 도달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이상 커질 수 있는 한계가 없, 그 한계가 왔다는 거죠. 그렇죠? 도시의 형태, 확장형, 유지형, 축소형, 즉, 어, 확, 조연적 확장을 하는 도시도 있을 것이고, 그것의 모형을 가지고 있는 도시도 있을 것이고, 규모를 축소하는 도시도 있겠죠. 이것이 다원형, 다원성에 입각한 거죠. 정말 다양한 거. 형태적으로도, 형태적으로도 다양해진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인접 지자체와의 마찰이 생기겠죠. 어느 도시는 커지고, 어느 도시는 축소되고, 평, 그, 통합되고, 폐합, 분리되고. 그래서 뭐, 지금 같은 경우, 마창진 같은 경우도 도시가 확장되면서 서로 하나로 뭉쳐지게 되는 그런 케이스의 도시죠. 그 밖에도 뭐 의정부와 양주, 동두천도 뭐 이렇게 만들, 하나로 합치자, 뭐 이런 논의가 나오고 있고, 그렇게 됐을 때 흡수를 하려고, 하려고 하는 쪽에서는 대도시가 되니까 좋겠다고 하지만, 뭐 흡수를 당하는 입장에서는 뭐 더 안 좋은 개념도 나오겠다 해서 막 반발이 은근히 나오고 있죠. 이런 개념들. 자, 유형. 고립형 또는 연담형이다. 혼자 떨어진 도시도 있을 것이고 주변 도시와 연계하는 연담 도시도 있겠죠. 그래서 다소 이격된 도시들은 연담화 또는 새로운 기능의 출현으로 기존 도시와의 연담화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제 새로, 새로, 새로운 도시가 만들어짐에 따라서 기존 도시와 흡수되거나 뭐 같이 만들어지거나, 그러니까 동탄 일 신도시, 동탄 이 신도시 같은 경우 분명히 다르지만 그것이 이제 하나의 생활권으로 흡수되겠죠. 합쳐지겠죠. 그런 것이 도시 연담화 과정이 될 것이고요. 순수도시형 혹은 도농복합형. 자, 순수하게 도시화가 이루어지면서 커지는 도시가 있을 것이고, 도시와 농촌을 합친 양주 신도시 같은 경우였죠. 양주라는 조금 농촌의 도시가 있었지만 양주 옥천지구와 같은 신도시가 들어가면서 도농통합을 추구하는 그와 같은 개념이 또 등장할 수 있다는 거죠. 또 도시적 성격이나 기능을 가진 시설과 활동이 입지되고, 어, 뭐 여기 이런 도시가 있을 때 여기에 농촌의 모습이 또 결합되는 도농복합형의 도시도 있겠다. 이것이 현대 도시가 나아가, 우리나라 도시개발이 나아가는 방향이라는 거고요. 자, 도시의 기능이 또 변화합니다. 기존의 도시들은 정주, 휴식 기능과 경제, 산업 기능, 교육, 문화 기능을 주로 수행했다면, 자, 기본적으로 정주 살아야 되고요. 휴식, 쉬는 공간, 주거와 공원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경제적 활동할 수 있는 산업과 경제가 있어야 되고, 교육과 문화시설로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위락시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시설들의 이제 앞으로는 정보와 국제기능, 그리고 자치와 정치기능이 새롭게 부여된다. 즉, 유씨티가 도래했고요. 문화도시, 창조도시에 대한 얘기가 나왔고, 도시 경쟁력과 함께 세계화에 따른 정보 브랜드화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도시는 점점 거대해지고 광범위해지고 변화하고 있다. 개념들 정리해 보시고요. 정주 휴식의 기능, 도시가 거대화됨에 따라서 점점 도시에서 밀려나고 궁극적으로는 교외화 작업이 될 것이다. 주거지는 교외화로 빠지지 않을 것이냐. 경제산업, 주요 기능의 정보, 지식, 문화, 위락 부분에 약진이 예상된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이런 시설들은 이제 더, 앞으로 더 커지겠죠. 교육 문화, 도시가 행하는 정신적 및 정서적 활동의 중심으로 더더욱 확대될 것이다. 교육과 문화에 대한 것. 문화에 대한 욕구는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거죠. 교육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시설들은 앞으로 도시화의 변화에서 훨씬 더 크게 작용할 것이고 예상되고요. 정보국제, 정보통신, 정보통신의 발달로 도시의 기능과 그 양의 질은 높아질 것이다. 아무래도 정보가 많아진다면 교류가 더 좋아질 것이고 소통이 많아질 것이고, 자치행정, 우리 뭐 계획이론에서 배웠던 협력적 계획, 이와 같은 개념들을 통해서 도시 속에는 지자체, 정부와 어, 지방자치제, 그리고 시민이 함께 만드는 도시가 될 것이다. 이것이 앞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도시의 기본적인 내용이 된다는 거죠.
자, 다음은 도시 공간구조의 변화를 본다면 공간적인 구조. 자, 다양성의 확대를, 확, 다양성과 확대성을 특징으로 변화할 것이다. 다양해지고 커진다는 거죠. 도시 기능이 복잡해지고 다원화됨에 따라서 도시 공간의 이용 형태도 다양해지고 도농통합과 같은 형태가 확대됨에 따라서 도시와 농촌을 결합시키는 공간구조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즉, 도농시와 농촌이 합쳐진다면 분명 새로운 패러다임과 새로운 모습의 도시가 만들어진다는 거고요. 물리적, 물리적 구조를 본다면 시설 배치와 규모에 의해서 결정된다. 즉, 시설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그런 형태가 나올 것이고, 시설의 고층화, 높아진다는 거고, 지하화, 지하 개발이겠죠. 지하 공간. 그래서 이러한 도시개발을 통해서 환경오염에 대한 것이나 뭔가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기술로 인해서 도시는 물리적 변화가 있을 것이다. 산업구조는 이제 고부가가치 산업, 즉 우리 창조산업과 같은 뭔가 새로운 아이덴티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산업들이 육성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사회 구조는 이제 가구당 이 점 육 인 정도로 좀, 좀 떨어지면서 다양화와 다원화, 다원화와 다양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이제 제도적으로 본다면 효율성과 경제성을 높여야 되고 도시별 특색, 특색 있는 제도가 발달할 것이며 대립과 분쟁의 증거, 증가와 이해함, 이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제도와 정치적 기구가 마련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것들이 현대 도시가 나아가야 되는 방향이고 우리나라 도시가 처한 입장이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도시 개발을 역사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되겠죠. 자, 이러한 도시에 있어서 이제 행정적 특성을 본다면 다양성, 규모성, 편의성, 경제성, 변화, 안정, 자치와 민주, 광역과 다양화 등 다양하게 도시행정은 변화하고 달라질 것입니다. 과거 어, 하향식 혹은 중앙식, 중앙집권식 권력이 아니라 정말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상향으로 올라오는 개발이 될 것이고 정말 다양한 분야와 다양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지는 것이 현대 도시개발의 방향일 것이다. 자, 이렇게 도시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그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의 변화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도시 바라봐야 되는 미래상과 지속 가능한 이에스에스디의 이런 개념들, 그리고 패러다임의 앞으로 전반적인 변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추구해야 되는 미래의 도시상 목표겠죠. 그래서 건전한 삶의 공간, 그리고 복지적인 체계, 복지적 체계를, 사회 체계를 만들어야 되고, 발전적인 성장 기반, 앞으로 더 잘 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 그래서 건전한 삶의 공간을 창조하자. 음, 민주적인 자치단체로서 기능과 역할을 수행해야 되고, 적정 규모의 인구, 그리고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도모해야 되고, 물리적 안정과 사회적 안정이 필요하다. 자, 복지적 사회체계.
물리적 시설과 행정제도의 운영, 재정투자와 각종 프로그램 등 시민 위주의 복지 정책에 초점이, 초점이 맞춰야 된다. 즉 정부 주도가 아니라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만들어야 되고, 발전적인 성장 기반을 강화시켜라. 대내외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그 지자체의 자립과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해서 능력과 그런 능력을 갖추어 주자. 자, 새로운 지속 가능한 도시개발로서의 인식, 즉 어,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방향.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생태순환형 도시개발을 해야 되고, 에너지, 즉 자원 절약형, 그리고 주민 참여와 환경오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생태순환형 도시개발, 환경의 보전과 활용을 도모해야 되고, 생태적인 측면에 다양하고 자립적이며 안정적인 순환구조를 갖는 도시가 필요하다. 생태 도시계획이 추구하는 목표는 도시의 공해를 추방하여 도시의 건강성과 쾌적성을 제고시킴에 있다. 이를 위해 생태 건축기법과 생태 조화형 토지이용 계획 등의 개념의 도입이 필요하다. 뭐 옥상 녹화라든지 벽면 녹화 이런 게 생태 건축기법일 것이고, 생태 조화형 토지이용 계획, 블록 네트워크와 그린 네트워크, 네트워크를 활용한 토지이용 계획을 수립하자는 거죠. 자원 절약형 도시구조, 에너지 소비 등의 자원을 절약하고 통행 수요와, 수요와 통행에 따르는 자원 소비를 줄이는 도시공간 구조가 필요하다. 즉 도시의 기능 분리가 아닌 그 직주 근접을 통해서 교통량, 통행량을 줄인다면 훨씬 더 자원을 수, 그 절감시킬 수 있을 것이고, 자원 구조를 유, 구조, 자원 구조를 유도할 수 있는 도시 공간의 형태는 높은 도시 밀도를 유지하는 것이지만, 일정 규모 이상의 도시는 혼잡도를 증대하고 통행거리 증가 및 등 규모의 불경제, 불경제로 인한 문제를 초래한다. 즉 압축 도시의 개념을 만들어서 컴팩트하게 플래닝하는 건 좋지만 너무 과밀해진다면 그로 인해 더욱더 문제가 발생할 것이다. 그래서 도시는 일정 수준의 한계점을 지정하고 개발할 수 있는 범위를 설정하자. 하나의 거대 도시를 성장시키기보다는 도심의 고밀화와 함께 주요 교통축을 따라 컴팩트 시티 형태로 도시 발전형을 유동하는 분점화된, 즉 다핵화되는 도시 공간 구조가 바람직할 것으로 예상된다. 즉 주거지, 직장, 서비스의 기능이 인접한 공간, 내, 공간 이내에서 상호 연계성을 잡아주되 일정 규모와 밀도를 유지해서 분산화될 수 있는 도시공간 구조를 만들자. 주민 참여형 열린사회와 도시환경 오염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 그래서 고도의 전문성과 불합리성을 지님으로, 즉 도시개발이 너무 전문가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전문가 집단과 일반 시민들도 모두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공개되고 충분한 논의를 통해서 플래닝을 해야 된다.
환경오염 파괴의 피해자도 주민이고 필요한 자원도 주민에 의해서 조절되므로, 즉 주민이 스스로의 주체라는 걸 인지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민 참여가 보장되는 사회가 지속 가능한 개발의 출발점이 될 것이다. 즉 마을 만들기와 같은 주민 스스로 자기가 처한 환경을 이해하고 그거에 대해서 변경하고자 하는 노력이 있어야 도시는 발전한다는 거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주민들이 하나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 지속 가능한 개발을 위한 발판이 될 것이다. 다음은 이제 현대도시가 나아가야 되는 패러, 방향성, 우리나라 도시가 나가야 되는 방향성과 패러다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계획 패러다임이, 패러다임의 전환의 필요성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이제 그런 개발보다는 이제 환경 보존에 대한 중요성, 중요성이, 어, 사회적으로 인식이 많이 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복합화, 다양화, 개성화에 따라서 개인과 개인, 조직과 조직, 기업과 기업, 집단과 집단 등의 그런 이해관계자들끼리의 그런 대립이 어, 첨예하게 일어나고 이제 사회적 갈등이 심화되는 양상을 나타내고 있는 게 지금 현재의 패턴이죠. 그와 함께 이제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도시 공간도 이제 변화하게 되는 것이 앞 기존에 이제 가지고 있던 계획 패러다임과 뭐 변화가 필요하다는 개념이 등장하겠죠. 선계획 후개발에 따라서 체계가 확립되어야 한다. 선 계획이 선행되지 않은 산발적인 개발을 불허하겠다. 난개발이겠죠. 난개발은 뭐 여기 허가 문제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인 플래닝 안에 어떤 조건 틀 안에서 계획을 해야 된다. 국토 전체를 대상으로 토지이용의 골격을 짜고 그에 따라서 이제 개별적인 지자체에서는 그 부분별 계획을 수립하거나 이제 소규모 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전반적인 상위 계획부터 하위 계획까지 이루어, 이루어지는 그런 큰 틀을 잡아주자는 얘기고요. 지속 가능한 개발로서의 전환이 필요하다. 천구백구십이 년 리우 환경과 개발에 관한 유엔 회의에서 이야기됐죠. 이에스에스디라는 지속 가능한 개발. 그래서 개발 물량이 최소화하다. 기본 단위를 축소하여 개발에 필요한 것만 개발해야 되고 전체 물량을 최소화한다. 즉 개발 밀도를 높여 개발 면적을 최소화해야 된다. 즉 개발하는 공간적 범위를 최소화하고 그 개발할 수 있는 공간, 공간은 최대한으로 사용하자는 거죠. 이만큼의 공간에서 최소한의 공간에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개발에 따른 환경 훼손을 최소화해야 된다. 즉 부적정 토지 이용을 최소화시키자. 토지 적성 평가나 적지 분석 기법을 활용하고 자연 경관 훼손 등을 최소화하는 개발 방식을 채택해서 플래닝해야 되며, 오염 배출의 최소화를 통해 이제 교통 발생량 최소화 혹은 폐에너지, 폐자원의 재활용을 통해서 우리는 지속 가능한 개발에 대해서 생각해야 된다.
도시성장관리, management, management growth겠죠. 도시성장관리에 대해서 전체적인 청사진과 전략을 정, 전략을 좀 세워야 된다는 거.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공급자, 그 개발 위주의 주택 개발에 따라서 이제 실수, 실수요자의 욕구가 미반영되었다. 그러니까 어, 실질적으로 사고자, 살고자 하는 사람, 거주하고자 하는 사람에 맞춰서 가야 된다는 거죠. 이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일 인 주택 같은 거겠죠. 일 인 주택 같은 게 핵가족화에 따라서 혹은 이제 혼자 일 인 가구가 증가하니까 이제 그들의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공급하는 것도 될 거고요. 도시의 장소성과 환경이 파괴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도시의 무분별한 외연적 확산이 일어나고 있다. 수용 능력을 초과한 개발로 인해 자원 고갈이, 자원이 고갈되고 난개발 등 일어나는 상당히 문제점들이 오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무분별한 계획 없는 것이 아니라 성장관리제도를 통해서 개발을 주도해야 된다. 그래서 성장관리 계획이 채택되는 기법은 시가지 외연적인 확산, 억제, 집약적 합리적 토지 이용을 유도하겠다. 우리 성장관리에 따라서 뭐 스마트, 그러니까 스마트 성장이겠죠. 그래서 뭐 압축도시도 나왔었고요. 뭐 뉴어번이도 나왔었겠죠. 시가지 외연적 확산 억제 기법, 즉 농경지를 보존하고 개발 부담금제를 도입하고 도시성장 경계선을 설정해야 된다. 기존 시가지의 집약적 합리적 토지 이용을 유도하기 위해서 혼합 토지 이용, 엠엑스디죠. 어, Mixed Use Development를 해야 되고, 보너스 및 장려지역제, 특별허가권 등의 어떤 제도적인 기법들이 들어와야 될 것이다. 그래서 뭐 incentive zoning이라든지 피유디, 뭐 티디알 등과 같은 그런 도시개발 기법들을 적용시켜서 앞으로 더 합리적으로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하자. 자원, 에너지 절약형 도시개발로의 전환이 필요하다. 혼합적 토지이용 개발로 교통수요, 자원, 자원 에너지 소비를 저, 절감하자. 자, 혼합적 토지이용, 이용, 어쨌든 압축도시 컴팩트 시티를 통해서 직주 분리를 하고 그로 인해 보다 에너지, 교통량을 줄이자. 이런 개념들. 그러니까 컴팩트 시티 개발은 이제 고밀 개발과 직주 근접을 강조하고요. 대중교통 개발, 티오디, 역을 중심으로, 역세권을 중심으로 보행권을 신장시키고 그곳에 뭐 필요한 시설들을 연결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잡아줘야 되고, 자전거 도로와 보도 체계를 적극 활용하고 대중교통 체계와 연계하는 녹색, 녹색 교통 체계를 장려하자. 이런 것들이 다 지금 현대도시가 나아가야 되는 방향이라는 거죠. 탈산업 정보화 시대를 담는 도시계획이 되어야 된다. 즉 수직적 계층적 구조를 추가, 축으로 형성됐던 전통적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 개별적 수평적 한계를 중시하는 유연적 사회, 유연한 사회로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날, 나아가서는 탈조직화되는, 너무 구속되어지지 않은 새로운 그런 그룹 사회를 통해서 우리는 도시개발을 해야 되고, 정보통신세계의 급격, 급격한 발달로 지리적, 시간적 마찰을 극복하여 이제까지 산업사회에 이루어진 실공간, 도시화는 이제 탈산업사회의 실시간 도시화로 전환되고 있다. 자, 과거 물질적인, 물리적인 공간 체계였다면 이제는 시간적인 거죠. 그러니까 인터넷 발달을 통해서 혹은 소셜 네트워크 발달을 통해서 기하급 엄청나게 빠른 미디어와 정보통신들이 소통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실시간, 리얼타임식으로 우리는 도-, 정보화가 이루어지고 도시화가 이루어진다. 그것에 따라서 도시계획도 그런 걸 반영해야 된다. 한 예로 뭐 방재, 방, 뭐 방재 시스템, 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뭐 최근 막 태풍이 온다 하면은 뭐 소셜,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 일파만파 퍼지잖아요. 뭐 태풍이 옵니다. 뭐 유리창에 테이프를 붙이세요. 뭐 이런 내용들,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도시계획 분야에서도 수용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탈산업사회와 정보통신의 발달이 가져오는 새로운 힘, 시대의 변화와 흐름을 읽고 이제 파악하자. 방금 얘기했던 에스엔에스와 같은 소셜 네트워크 혹은 정보통신, 인터넷의 발달, 어떠한 형태의 공간구조가 미래사, 공간구조가 미래사회에서 효율성과 형평성을 담보하고 도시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지, 토지이용체계, 교통체계는 어떻게 운영되어야 하는지, 시민의 쾌적성이 높아지고 공공의 이익이 보장되는지, 어떤 일을 민간에 맡기고 공공에 맡을지, 공동체성을 북돋을 수 있을지 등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제가 얘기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도시가 나아가야 되는 방향들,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들, 기사시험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생각을 해보면서 도시계획을 하자는 거죠. 역사와 문화가 살아있는 개성 있는 도시를 육성하자. 자, 도시가 독자성을 상실하고 획일화되면서 지역 주민들이 일체감이나 공동체 의식이 형성을 어렵게 할 뿐만 아니라 관광자원으로서의 가치도 잃게 되어 국제화, 개방화 시대의 도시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아름다운 경관을 가꿔야 되고 풍요로운 지방세를 가꿔야 되고 도시 공간의 심미, 심미성을 창출시키며 쾌적한 친수환경 공간 가꾸기 등을 통해 그 도시만의 고유한 표정을 갖는 도시 문화 전략이 필요하다. 즉 도시 경쟁력과 도시 브랜드화 전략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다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도시개발의 패러다임, 어떻게 변화해야 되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개발의 지향점을 잡아야 되는지, 지금 이런 것들이 과거 도시계획 개론이나 도시계획 역사나 현대 도시의 패러다임, 아테네 헌장부터 마드, 그 뉴어바니즘 헌장까지 헌장에서 나왔던 내용, 그리고 뭐 정보화 시대가 도래되면서 등장하는 유비쿼터스나 문화도시, 크리에이티브 시티나 이와 같은 개념들이 포괄적으로 접목되면서 우리는 도시를 개발해야 된다. 이것이 저와 함께 할 도시개발론의 기본적인 골격이 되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이런 패러다임을 가지고 실질적인 도시개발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보다 디테일하고 구체적인 이야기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